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당신의 소원을 이루십시오. 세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주인공은 스승으로부터 들은 건 수십 년간 청소하지 않은 마음에 원하는 것 하나만 남겨두고 나머지를 전부 치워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스승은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되었죠? 처음에 당신은 바늘 끝보다도 더 작은 세포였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바늘 끝만한 세포나 씨앗 속에 지금의 당신 모습이 온전하게 다 들어있었다는 놀라운 사실을요. 물론 그 안에 몸통, 머리, 털, 팔, 다리, 발, 손과 같은 물질적 형체들이 축소된 채로 다 들어있었던 것은 아니지요. 그럼 어떻게 해서 지금과 같은 완전한 모습이 되었을까요? 오직 한 가지의 논리적 답변만이 가능해요. 이 세포나 씨앗 속에는 만물의 설계도를 내장한 우주의 마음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러한 우주의 마음에는 당신의 변화를 이끌 설계도가 내장되어 있고, 당신이 점차 성장함에 따라 이 내면의 상이 우주 법칙에 따라서 외부에 드러나는 것이지요. 자연의 법칙대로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은 하나의 세포에서 시작해요. 그러므로 당신은 그 세포 안에 비물질적인 상태, 즉 어떤 마음의 형태로서 존재해 왔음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명확히 파악한다면 우리는 세포 안에 존재하는 무형의 힘이 정해진 계획 또는 생명의 청사진에 따라 작용한다는 논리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즉 일종의 지성적인 힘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지성의 존재를 인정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마음의 존재도 인정해야 해요. 여기서 한 가지 명확히 해둘 것이 있어요. 이것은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바의 기초가 되는 원리예요. 이 기초 원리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어요. 그것이 어떤 형태로 어디에 내장되어 있든 마음은 상이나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이나 그림은 어떤 형태의 마음에 저장되어 있든 반드시 밖으로 드러납니다. 이 원리는 불변의 위대한 우주 법칙이에요.
우리는 이 법칙을 잘 활용해서 환경과 조건을 완벽하게 지배할 수 있어요. 당신도 이런 일들을 많이 겪었을 거예요. 마음속으로 무언가를 갖거나 누군가를 만나고자 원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실제로 그 물건을 갖거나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던 일 말이죠. 그럴 때 이게 무슨 우연의 일치지? 바로 오늘 아침에 나는 당신을 생각했어요 하고 소리 지른 적이 없었나요? 이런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신기한 일도 아니에요. 그저 명확한 법칙에 의해서 당연하게 일어나는 현상이지요. 그런데 만약 제 말이 사실이라면 왜 모든 생각이나 희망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걸까요? 실제로는 많은 일들이 이루어져요. 하지만 우리가 우주의 법칙에 무지하다 보니 부주의하게 그냥 흘려보냈을 뿐이에요. 한편으로 전혀 실현되지 않는 희망들도 많지요. 라디오를 예를 들어 설명해 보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려면 당신은 하나의 방송에만 주파수를 맞춰야 해요. 공중에는 수많은 전파 방송이 방출되고 있기 때문에 주파수를 잘 맞추지 않으면 잡음이 뒤섞인 지지직 소리가 듣게 돼요. 하지만 잠시라도 원하는 방송에 정확히 주파수를 맞춘다면 명확한 소리를 듣게 되고 당신은 만족을 느낄 겁니다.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말해서 방해되는 다른 생각들 없이 오로지 원하는 바에만 초점을 맞추면 그때 당신의 마음은 여러 군데로 분산되지 않고 온전히 한 방향으로만 힘을 쏟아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냅니다. 문득 마음이 완전히 텅 빈 상태로 허공을 응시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이 없었나요? 만약 그런 순간에 약간의 힘만으로 어떤 소망과 열망을 외부로 투사한다면 지구상의 어떤 것도 그것이 실현되는 과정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으로 하여금 원하는 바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마음의 혼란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자기 내면의 힘보다 더 큰 힘이 외부에 존재한다고 잘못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체계적인 훈련으로 내면을 깨끗이 정돈한 후에는 모든 건설적인 생각이 저절로 실현되고 당신은 인생의 모든 상황과 조건을 지배하게 됩니다. 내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밝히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당신이 직접 해보는 것이지요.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